30mm 저거 들어가고 CTG가 두 번 하고 편백 들어가고 5종으로 돼 있어요.
지붕?
예.
단열도 좋고. 응.
그러면 추워요. 이불 덮어줘야 돼요. 아무래도. 내 보일러도 한번 가동을 해봤는데 뭐 하루 종일 뭐 그냥 훈훈하고 물도 그냥 나무 한 10바퀴, 요 정도 10개밖에 안 넣었어. 요새 보일러가 작게 나오네. 좋대. 예, 기름하고 그냥 두 개 넣었죠. 여기는 기포도 안 생겼어. 바닥 할 때 어떻게 했나. 저 집은 많이 생겼더만. 큰 거.
이게 25평이었나요?
예.
단독은 25평도 커.
예, 커요.
커요. 이런 것도 찍어요. 이걸 찍어야 돼요. 이거 나무를 나무면 이렇게 해놓은 황토집은 어울린다는 게.
<laughs> 알아, 알아. 나무하고 황토 어울리죠.
예.
그 사람들은 지금 여기는 화장실 두 개인데 하나를 없애갖고 찜질방을 만든다고.
찜질방 한다고 하더라고.
어.
두 분이 사시니까.
두 개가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. 하긴, 두 개.
이게 여자들 나는 저기 뭐야 이제 쏘는 거 물 그거 싫어갖고.
음. 음.